싱가포르 어학연수 장점을 좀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치안을 자랑하고요. 다민족 다문화 사회에서의 글로벌 경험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영어와 중국어를 동시에 사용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중국어를 좀 할 수 있는 친구들이나 이제 앞으로 중국 커리어라든지 뭔가 연관이 있는 친구들한테는 어, 중국어를 사용하는 환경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합리적인 어학연수 비용. 타 서구권 국가랑 비교했을 때 전체적인 어학연수 비용이 좀 더 저렴하고 한국과 가까운 거리에 있고 정서적으로도 가깝기 때문에 어, 처음 해외에 나가는 학생들에게는 싱가포르가 굉장히 좋은 어학연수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편한 학생 비자 수속인데요. 일부 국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생 비자 수속이라든지 이런 거를 직접 해야 되거나 이제 유학원이라든지 대행사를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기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대사관에 가야 되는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로 조금 복잡한 면이 있는데 싱가포르는 정말 간단합니다. 정말 최소 최소 개강 일 개월 전에도 신청이 가능한 학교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학생 비자를 학교에서 신청을 해주기 때문에 훨씬 더 스무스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